비켜 이 새끼들. 쳐 죽여버린. 아 잠깐만, 너클즈한테 밀려가지고 이걸, 아니 차가 너클즈한테 밀린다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이번에 할 게임은 소닉 R. 옛날에 초등학교 때 컴퓨터실에서 소닉 레이서, 레이싱 뭐 이런 폴더에 있었던 게임이었는데 어떤 게임일지 오랜만에 한 번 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닉 테일즈, 너클즈 있고 에이미 있네요. 에이미는 차 타고 다니네. 너클즈 and 너클즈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Oh shit. 이게 이렇게 브금도 있는 게임이었구나. 아무래도 컴퓨터실 그런 데 있던 게임들은 되게 브금이 없었단 말이지. 그래, 일단은 이렇게 소닉이 애들이 발로 뛰어야지. 그래야 좀 근본이 있지. 요즘 나온 레이싱 게임들은 이제 애들이 그냥 차 타고 댕기나 본데, 애초에 애들은 차가 필요 없는 애들이라고. 그냥 발로 달리는 게 훨씬 더 빠르겠지. 자기들한테 족쇄를 차고 달렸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 녀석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게임이라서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 오랜만에. 우승은 언제 소닉이 나를 또 이겨버렸네요. 50 열어! 나이스. 링을 먹어서 링을, 아! 카오스 에메랄드가 있었는데요. 보니까 게임 자체는 링이 아무래도 혼자서만 먹을 수 있는, 한 명만 먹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누구보다 빠르게 가서 링을 모아가지고 지름길 문을 여는 게 포인트인 것 같고, 아씨, 이번엔 먹어야죠. 좀 천천히 달리면서 에메랄드를 먹어보도록 하죠. 나이스. 여기도 가볼까? 달려! 아따, 지름길. 이겼어요. 허허. 그냥 단순하게 애들이 발로 뛰는 건데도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던 게임이었습니다. 카오스 에메랄드 먹었대요. 아무래도 저렇게 에메랄드를 먹으면서 뭔가 수집을 해내면은 슈퍼소닉도 되고 다른 애들도 열리고 뭐 그런 식이려나? 알려주는 건 좋은데 너무 마음이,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 먹어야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 오, 방금 에그맨 앞질러서 3등 했어. 아무튼 에메랄드 또 먹었음. 뭐잉? 왜? 왜 no 카오스 에메랄드지? 먹었잖아. 어째서? 아니, 이렇게 사람을 엿먹이는 그런 게 있네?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 오, 에이미는 점프를 못하는 대신 엑셀이 있네요. 자동차를 타고 있는데 저 고슴도치 놈들이 워낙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그냥 밀리는 것 같은데? 오, 대신 에이미는 물에 안 빠지네요. 점프를 못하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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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쏘지 마라 그런 거. 어허. 어? 뭐 어떡해. 빠졌어요. 뭐야? 어쩌라고? 아? 아? 뭐야? 저기요? 어? 아, 여기야? 아? 꼴찌. <laughs> 꼴찌에게는 코스를 통과할 기회도 주지 않았다. 코인이 아까 썼구나. 망했어요. 망한 것 같아요. 돌에 끼어서 나갈 수가 없어요. 이 씨발. 아, 나 50개. 에메랄드. 근데 조진 것 같네요. 3등이라 또 에메랄드, no 에메랄드 할 것 같은데. No. 3등 딸이에게는 에메랄드를 주지 않는단다. 왜 소닉이나 이런 애들이 차를 타고 다니는지 알겠다. 방향 제어가 잘 안 되니까 킹부로 그랬던 거야. 차를 타면은 좀 더 방향을 잘 꺾을 수 있으니까 일부러 그랬던 거야. 그 깊은 뜻을 몰랐네. 에메랄드 내꺼? 이제 이번엔 좀 이겨볼까? 이번엔 좀 이기고 싶거든? 근데 너클즈가 좀 꽤나 멀리 가 있네요. 좀 많이 멀어 보인다? 달려 그냥. 너클즈 뭐야? 역전했어. 어떻게 역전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했어. 에메랄드 먹었어요. 이게 1등을 해야 에메랄드 먹을 수 있나 보다. 오, 잘 꺾이네? 살짝 꺾는 느낌이 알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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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팔? 아, 아, 뭐야, 이거. 못 뛰어넘네? 아, 어떡해. <laughs> 게임이 너무 귀신같이 어려운데.
아, 제발. 아, 제발. 왜 이렇게 게임이 <laughs> 어려워요. <laughs> 근데 솔직히 지고 있는데 그냥 게임 효과음 자체는 옛날에 꽤나 잘 들리던 그 효과음이라서 기분이 좋은데. 비켜 이 새끼들. 쳐 죽여버리는. 아, 잠깐만. 너클즈한테 밀려가지고 이걸. 아니, 차가 너클즈한테 밀린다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여기도 길이 있어? 아, 제발 제발. 아니, 뭔 저런 표지판을 못 들어가지고 어이가 없네. 아니, 잠깐만. 뭔가 열렸는데. 아, 제발 타고 싶어. 네. 이 또용 하나를 듣기 위해서 제가 저 고생을 했고요. 왜 그랬을까요? 잠깐. 50. 뭐냐? 왜 네가 50이야? 일단 에메랄드는 반가운데 <laughs> 또 5등 딸이 했어. 예, 삶은 5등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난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이, 차한테 지지마. 맞서 싸워. 에메랄드. 졌어요. 너 에메랄드 또 못 먹었어요. 3등에겐 주지 않아요. 내가 오늘 이거 방종하기 전까지 에메랄드 7개를 모을 수 있을까? 나 여기 갈 거야. 통과. 에메랄드 내놔. 이번엔 1등 할 수 있지 않을까? 저기 앞에 물방울을 머금은 테일즈가 보이는데. 달려! 그냥 존내 달리는 거다. 과연? 1등. 나이스. 이제 4개 남았어. 여기 공장도 1등 해보자. 근데 맵을 좀 눈에 익히긴 해야겠다. 맵을 모르니까 막 일부러 크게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야. 내가 게임을. 그럴 가치가 있는 게임인가? 그것은 가치 판단은 개인에게 맡깁니다. 자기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가치가 있는 것이야. 2등? 근데 2등은 했는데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 생각해보니까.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럴 가치가 있는 게임인가에 대해서 좀 재고를 해봐야겠는데. 오, 근데 기후에 따라 맵이 좀 색깔 바뀌는 건 되게 마음에 든다. 어? 이 해보니까 이 점프할 때 되게 잘 꺾이는데? 오, 존내 잘 꺾어.
Oh shit. 뭔가 살짝 이 게임 감이 잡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살짝 뭔가 감이 잡혔나봐. 이 점프할 때 드리프트가 되게 잘 돼. 속도는 속도대로 먹으면서 드리프트는 드리프트대로 하고 감속 없이. Oh shit. 뭐지 이거? 존내 재밌는데. 갑자기 게임이 엄청 재밌어졌어. 압도적인 1등. Nice. Map 열어줘. 어, 열렸다. Radiant 에메랄드? 네 곳의 맵을 1등을 하면은 여기가 열리나 봅니다. 오, 뭐야 뭐야. RGB로 가득한데 맵이. 그런 맵이 아니어가지고 뭔가 내가 열어놓은 길을 애들이 스틸에서 따라오는 것 같은데 양아치들 아닌가요? 니들도 링을 내고 와야 되지 않을까? 내가 지나오는 그 미니맵 자취를 보니까 애들이 좀 양아치같이 무임승차를 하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오, 씨! 뭔데? 와, 씨, 가속 밟으니까 개빨리 오네? 1등. <laughs> 뭔가 내가 뇌가 되게 미친 뇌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솔직히 재밌어. 뭐야, Thank you for playing. 와, 테일즈로 우승. 감동적이다. 여러분, 이게 엔딩이에요. 길고 힘든 싸움이었다. 컴퓨터실에서 시키는 거, 워드 프로세서 시키는 거 다 해놓으면은 이제 에올이든 소닉 레이싱이든 이런 거 할 수 있었다 보니까 어떻게든 빨리 정확하게 끝내려고 한단 말이죠. 그때마다 이제 짬짬이 하던 게임인데 다시 하니까 아주 즐겁다. The end. 해냈다. 3부 끝. 에그맨이 해금이 됐네요. 깼는데 왜 또 해요? 다른 애들 좀 열어보고 싶지 않나요? 해금을. 아, 즐겁잖아. 뭐 어때? 하하. 아니, 왜 안 맞아? 미사일님? 저기요? 제발. 어? 제발. 아니, 나 5발 쐈는데 한 발 한 발 맞았다. 죽어, 너클즈. <laughs> 빵이야. <laughs> 너클즈 뛰어오르는 거 개웃기네. 죽어, 너클즈. 죽어, 너클즈. 근데 이게 미사일이 잘 맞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네. 아이, 잘 맞고 있는 거 맞냐 이거?
죽어. 아니! 에그맨 구리다. 리조트 아일랜드 1개, 레디컬 시티, 리갈루인, 리액티브 팩토리에 2개씩, 카오스 에메랄드. 왜 또 자세함? 애들이 다리로 뛰는 게임이니까 그만큼 근본이 있어서 공략이 있는 게 아닐까? 이지도 근본 넘치니까 킹무이키 자세하잖아. 카오스 에메랄드를 전부 모으면 슈퍼 소닉에 해금된다. 어? 뭐냐? 뭔데? 잠수를 한다고? 어? 에메랄드 먹었어. 먹은 건 좋은데 이거 차이가 너무 벌어진 것 같은데요? 에이미 비켜. 나 1등이 필요한데? 역전할 수 있을까? 테일즈 보인다. 테일즈 제껴! 테일즈 제껴! 좋아. 소닉 어딨어? 소닉! 졌어. 야, 2등도 잘한 거 아니야. 2등은 못한 거야. 아니, 왜 도대체 2등한테 왜 안 줘? 아하, 여기구나. 이번엔 에메랄드 먹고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능성이 보이는데? 킹능성이? 지금 저기 소닉 보이죠? 뒤졌다 넌. 거기 서라. 거기 서라. 어, 넌 걸로 가니? 난 일로 간다. 근데 네가 더 빠르네? 난 지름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름길이 아니었어? 하지만 여긴 지름길이 맞아. 우승! <laughs> 우승! 이거 은근히 그 점프대 점프 잘 안 받는 것도 좀 열받아. 아, 저기요? 이거 주체를 못하네. 허허. 하지만 괜찮아. 이제는 이기는 일만 남았어. 가속 페달 한번 쭉 밟으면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고! 우승. 나이스. 이걸로 리갈로인은 다 먹었어. 아, 왜 돈 없냐? 아, 제발. 뭐냐?
근데 도대체, 아, 요렇게 나오는구나. 좋아. 이제 1등 할 일만 남았어. 아, 에메랄드 니 거가 아니란다. 밟아. 그렇지. 야, 얘네 따돌려. 이겨. 내가 이기게 해줘. 이 씨발. 야, 미사일은 좀 아니지 않니? 내가 이기게 해줘. 내가 이길 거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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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케이. 어? 망했다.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아, 이 왜 뒤로 가는 게 없냐? 그래. 여기 에메랄드가 있었어. 이제 미친듯이 달리는 일만 남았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겼어. 아니라고? 왜? 어? 하나. 아, 왜 안 줘? 제때제때 줘. 제발. 좋아, 좋아. 아, 제발요. 그래. 이거지. 이제 저거 무지개 대시 밟아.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닌가? 아, 제발. 야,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제발, 제발, 제발. 아따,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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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카오스 에메랄드 7개 다 모았습니다. 오, 위아래로. 위아래로 바꿀 수 있네. 골든 소닉으로 여기 마지막으로 해보자. 어차피 메탈 소닉이라든가 이런 애들은 아무래도 좋아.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오, 씨. 빨라. 그냥 속도부터 차원이 달라. 속도부터 차원이 다르다. 이거는. 슝. 와, 니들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슈퍼 소닉 노래래요.
옷이 열어. 열어, 열어, 열어. 열어, 여유로워, 여유로워. 열어, 열어, 열어. 다 열어, 그냥. 아. 숑. 오픈. 맛있는 지름길이었고요. 일단 이 녀석은 하나가 모자르네요. 슈퍼소닉으로 엔딩 보면은 또 뭐 다를라나? 1등 하면? 내가 어디서 너클즈한테 뒤처지고 있는 거지? 모르겠고 이거 타면 이기겠지 뭐. 아, 저기 열려 있었네. 이런. <laughs> 근데 진짜 그냥 속도가 남달라. 그냥 속도가 남달라서 무조건 이기네. 막 달려도. 아, 떠다닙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소닉 R을 한 1시간 40분 정도쯤 즐겨봤고요. 모든 레인 다 1등도 해보고 엔딩도 보고 카오스 에메랄드 다 먹어서 슈퍼소닉도 열어보고 마지막엔 슈퍼소닉으로도 한번 달려봤습니다. 역시 소닉은 차를 타기보다는 지 발로 달리는 게 훨씬 더 근본이 있다고 <laughs> 생각하는 입장이라 즐거웠던 시간이었고요. 소닉 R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GG.